볼륨 올려줄래요? 한 젊은 남자 집사님이 계셨습니다. 잘 다니고 있던 회사에서 구조조정 바람에 정리해고를 당하셨어요. 하루 이틀 집에서 이렇게 빈둥빈둥 거리는데 아침에 출근하는 아내 보기도 민망하고, 그래서 아내가 출근하고 나면은 혼자 청소도 하고 이제 빨래도 돌려놓고 설거지도 하게 되었습니다. 새로운 일자리를 구하는 게 쉽지도 않아서 집에서 이렇게 아내 없을 때 집안일을 하는 게 시간이 점점 길어지다 보니까 또 그게 또 손에 익게 되었어요. 그러다 보니까 교회 와서도 자연스럽게 주일날이면 주방에 들어가서 여자 집사님 권사님들하고 설거지도 도와주고, 또 아무도 없는 교회 와서 본인이 구석구석 짐도 정리하고 청소를 하게 되었습니다. 하루는 이제 여자 권사님 집사님들하고 어울려서 주방에서 설거지를 하고 있는데 여자 집사님 권사님들이 이구동성으로 뭐라고 하셨냐면은 아무개 집사님이 지나가면 깨끗해진다는 거예요. 주방도 큰 접시는 큰 접시대로, 작은 접시는 작은 접시대로, 큰 그릇 작은 그릇 정리가 잘 된대요. 이게 설거지를 잘하는 거랑 또 정리정돈이 잘 되는 거랑 은사가 틀리다고 하네요. 그래서 젊은 권사님들이 뭐라고 하냐면은 아무개 집사님은 하나님께서 정리정돈한 은사를 준 것 같아. 설거지하는 달란트를 받은 것 같아. 좀 남자가 다른 은사랑 아니면 달란트를 받으셔야 되는데 정리정돈하는 은사를 받았다고 이렇게 칭찬을 받는 거예요. 한 귀로 듣고 한 귀로 흘렸죠. 근데 또 정색을 하고 뭐라고 하냐면 그러지 말고 뭐 이삿짐 정리해 주는 거, 아니면 입주 청소해 주는 거, 창업을 좀 해보라고 이구동성으로 얘기를 하는 거예요. 한 귀로 듣고 한 귀로 흘렸는데 여자 집사님 권사님들이 정말로 성화처럼 그 진심을 담아서 그렇게 이야기를 하시는 겁니다. 그래서 특별 기도의 기간에 기도를 하시고 이분이 큰 용기를 내고 창업을 했습니다. 이사한 후에 짐 정리해드립니다. 입주 청소해드립니다. 슬로건을 걸고 목사님 모시고 창업 예배까지 드렸습니다. 그런데 이게 소위 시쳇말로 대박이 났어요. 이분한테 이삿짐 정리를 시켜본 분들마다, 이사해보신 분들은 아시죠? 아무리 포장이사를 해도 이게 짐 정리가 마음처럼 잘 되질 않아요. 그런데 이분이 가서 입주 청소해주고 이삿짐 정리를 해주면 내 맘처럼 정리가 잘 되는 거예요. 그래서 인터넷 홈페이지마다 좋아요, 구독, 댓글 대박이 나고 또 입소문 나서 입주 청소 맡겨준, 맡긴 분들이 다른 분들한테 소개해주고 또 자기가 또 해주고, 그래서 대박이 나서 눈코 틀 새 없이 바빠지게 되었습니다. 그때쯤 돼서 이분이 이렇게 고백을 하는 거예요. 어떻게 고백을 했냐면은 처음에는 반신반의했는데, 그리고 하나님 왜 하필 저죠? 왜 저한테 이런 일이 벌어지는 거죠? 왜 제가 정리해고를 당하고 왜 구조조정이 돼야 되는 것이죠? 하나님을 원망했대요. 그런데 지난날을 돌아봤더니 자기는 원망하고 불평했지만 하나님께서는 자신을 향한 계획이 있었고 하나님은 자신을 향한 뜻을 가지고 개입하고 계셨다고. 더 놀라운 변화는 뭐냐면 이분이 뭐라고 고백을 하냐면 예전에는 예배를 드릴 때 반신반의했대요. 그리고 목사님이 설교를 해도 한 귀로 듣고 한 귀로 흘릴 때가 많았다고 합니다. 그런데 요즘은 목사님 말씀이 들린대요. 그리고 자기 자신도 목사님이 말씀을 전하면 고개를 끄덕끄덕하고 선포되는 말씀에 자기도 아멘하게 됐다고 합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말씀이 들릴 때 그게 은혜예요. 그리고, 그리고 그 선포되는 말씀에 아멘할 수 있을 때 그게 축복인 줄 믿습니다. 저는 오늘 선포되는 말씀에 고개가 끄덕여지는 그런 은혜가, 그리고 그 선포되는 말씀에 아멘할 수 있는 축복이 저와 여러분들 가운데 함께 하시기를 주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이 집사님 고백처럼 우리는 알 수 없는데, 우리는 깨닫지 못하는데 하나님께서 우리를 향한 계획이 있고 하나님께서 우리를 향한 섭리가 있는 줄 믿습니다. 우리가 이 자리에 온 것도 내가 온 것 같고 내가 내 발걸음, 내 마음을 주장해서 온 것 같지만 하나님께서 내 마음을 주장하셨고요. 하나님께서 내 발걸음을 주장해서 이 자리에 있는 줄 믿습니다. 보이진 않지만 알 수 없지만 하나님의 손길이 나와 함께 하심을 믿는 것, 그게 믿음이고요. 그리고 알 수 없고 깨달을 수 없지만 하나님께서 하실 것을, 그 소망을 내가 앙망할 수 있는 것, 그것이 우리의 신앙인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신앙이란 무엇이냐? 하나님을 신뢰하는 거예요. 그리고 신앙이란 무엇이냐? 그 하나님을 앙망할 수 있는 것. 그래서 신뢰하고 앙망할 수 있는 것, 그것이 신앙일진데 저와 여러분들의 인생이, 저와 여러분들의 삶과 영혼이 주님을 신뢰하고 앙망할 수 있는 신앙이 될 수 있길 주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오늘 우리가 함께 읽은 성경 말씀의 주인공 사울은 어땠을까요? 사울은 우리가 지난 시간 함께 말씀을 나눴듯이 특별히 사도행전 팔 장 삼 절 말씀을 보면 그는 예수 그리스도의 교회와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성도들과 그들의 가정을 진멸하려고 다메섹으로 향하고 있었습니다. 여기서 진멸하다라고 쓰인 헬라어 리아미노마이는 무슨 뜻이냐면은 멧돼지가 포도원을 망쳐놓는 것을 의미한대요. 그러니까 사울은 율법 수호라는 명분을 가지고 예수 그리스도의 몸된 교회, 그리고 예수를 믿는 성도들, 그리고 성도들의 가정을 마치 멧돼지가 포도원을 망쳐 놓듯이 망치기 위해서 지금 교회로 진격하고 성도들에게 진멸하고 그것도 모자라서 성도들의 가정을 진멸했다고 그렇게 성경은 기록하고 있습니다. 다메섹으로 예수를 믿는 성도들을 진격하고 그들의 가정을 진멸하기 위해서 다메섹으로 가는 그 길 가운데 도상에서 빛보다 더 밝으신 빛 자체이신 예수 그리스도께서 그를 만나주셨습니다. 자신이 맹목적으로 순종했던 그 율법의 참 주인, 그리고 여러 선지자들께서 예언한 장차 오기로 하신 그 메시아, 자기가 핍박하고 박해했지만 진짜 그리스도시요 메시아시요 오기로 하신 하나님의 아들이 예수라는 사실을 알고 그 자리에서 이 사울의 영혼은 레아노 노마이 예수의 이름으로 오히려 자신이 진멸당하고 말았습니다. 그뿐 아니라 위협과 수많은 오해 속에서도 자신의 머리에 손을 얹고 예수의 이름으로 안수하여 준 그리스도의 제자 아나니아 때문에 그는 큰 충격을 받게 되었습니다. 자신은 예수 그리스도의 교회를 진멸하려고 했는데 율법 수호라는 명분을 있어도 예수를 믿는 제자들과 그들의 가정을 진멸해서 멧돼지가 포도원을 망치듯이 그들의 영혼과 그들의 인생과 그들의 가정을 진멸했는데 그 와중에 예수님은 자신을 만나주셨어요. 그리고 그 와중에 예수의 제자 아나니아는 자신에게 와서 자신의 머리에 손을 얹고 안수하여 자신의 눈에 있는 비늘이 떨어지고 다시 보게 하는 놀라운 성령의 역사와 기적을 자신에게 베풀었습니다. 갈라디아서 일 장 십칠 절 십팔 절 말씀을 봤더니 이때 다메섹에서 예수를 만난 사울은 아라비아 사막에서 삼 년 동안 시간을 보내게 됩니다. 그곳에서 사울은 자신을 만나주시고 자신을 불러주신 예수의 소명, 자신을 보내주시는 예수의 사명에 대해서 묻고 답하는 시간을 가졌습니다. 주님, 저는 주님을, 주님의 교회를, 주님의 성도들을 향해 멧돼지가 포도원을 망치듯이 진격하지 않았습니까? 그들뿐 아니라 그들의 가정, 그들의 자녀들도 멧돼지가 포도원을 망치듯 진멸하지 않았습니까? 그런데 주님께서는 저를 지금 만나주시는 겁니까? 더군다나 주님의 제자 아나니아는 지금 제게 와서 안수하여서 제 눈을 다시 보게 하지 않았습니까?
그 삼 년 동안 주님에게 묻고 복음을 묻고 예수의 십자가와 보혈에 대해서 묻고 하나님에 대해서, 하나님의 나라에 대해서, 영생과 부활의 구원에 대해서 묻는 사울은 어떠한 대답을 받았을까요? 사울아, 너도 이제는 아나니아처럼 너를 진멸하는 자들, 너를 향해 진격하고 너를 죽이고 핍박하고 박해하는 자들에게 예수의 십자가를 증거하고 예수의 사랑을 전하고 예수의 보혈을 전하는 증인이 되어야 될 것이다. 이제 앞으로 너의 인생길에 존중과 칭찬과 존경은 없고 네가 가는 곳마다 박수받는 인생은 아니지만 아나니아처럼 오해를 받고 아나니아처럼 위험한 경우를 당연히 맛보게 되겠지만 아나니아처럼 너도 안수하는 인생, 기도해주는 인생, 축복해주는 인생을 살아야 될 것이다. 그것이 사울이 삼 년 동안 아라비아 사막에서 주님께 매달려서 자신을 부르신 하나님의 소명, 자신을 보내시는 하나님의 사명을 놓고 기도한 기도의 응답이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 또한 인생길을 살아가다가 삶의 자리에서 어쩌면 사울과 같이 내 영혼을 망치는, 어쩌면 사울과 같이 내 인생과 내 가정과 내 자녀들, 내가 살아가고 있는 내 삶의 터전에서 멧돼지가 포도원을 망치듯 나를 망치고 진격하고 진멸하는 그런 영혼들을 만날진대 저는 축복하기를 예수의 은혜로 충만하시고 예수의 성령으로 충만하시고 예수의 사랑으로 충만하셔서 아나니아처럼 그들을 위해 기도할 수 있는, 그들을 위해 안수할 수 있는 주의 제자들이 되시기를 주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우리 그런 마음, 그런 고백을 가지고 오늘 본문 말씀 이십삼 절 그리고 이십사 절, 이십오 절 말씀 같이 보시겠습니다. 우리 이십삼 절부터 이십오 절까지 한마음 한 목소리로 같이 합독하실까요? 시작. 여러 날이 지나매 유대인들이 사울 죽이기를 공모하더니 그 계교가 사울에게 알려지니라. 그들이 그를 죽이려고 밤낮으로 성문까지 지키거늘 그의 제자들이 밤에 사울을 광주리에 담아 성벽에서 달아 내리니라. 아멘. 우리 이십오 절 말씀 다시 한번 합독하실까요? 시작. 그의 제자들이 밤에 사울을 광주리에 담아 성벽에서 달아 내리니라. 아멘. 삼 년 만에 아라비아 사막에서 돌아온 사울은 그가 가진 열정대로, 그가 가진 성정 그대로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을 증거하기 시작합니다. 그런데 두 가지 반응이 일어나요. 예수를 믿는 제자들, 교회에 모였던 그리스도인들은 사울이 예수의 이름을 증거하고 예수의 복음을 증거하자 그런데 손쉽게 그에게 손을 내밀지 못합니다. 손쉽게 그를 교회의 일원으로 그리스도의 제자로 그를 받아주고 그를 안아주지 못합니다. 상식적으로 이해가 되지 않습니까? 얼마 전까지만 해도 예수의 교회를 향해 예수의 제자를 향해 멧돼지가 포도원을 망치듯 진격하고 진멸하던 박해하고 핍박하던 사울을 어떻게 교회의 일원으로 쉽게 받아들일 수 있겠어요? 어떻게 그를 안아주고 그를 향해 손을 내밀 수 있겠습니까? 그래서 한 발 빼고 멀찌감치 사울을 그저 지켜보고만 있었습니다. 또 다른 반응은 유대인들이었습니다. 얼마 전까지만 해도 자신들과 함께 예수를 핍박하고 박해하던 사울이었어요. 예수를 진멸하고 성도들을 진멸하던 사울이 갑자기 예수의 이름을 증거하고 갑자기 예수의 복음을 증거하기 시작합니다. 얼마나 당혹스럽고 얼마나 배신감을 느꼈을까요? 그래서 오늘 함께 읽은 말씀을 읽어봤더니 예수를 죽이기로, 사울을 죽이기로 그들이 모의하고 성문을 지키고 있었습니다. 이때 사울의 입장에서는 어땠을까요? 빛보다 더 밝으신 빛 자체이신 예수를 만나고 아라비아 사막에서 이제 복음이 해답이고 정답인 것을 깨달아서 이제는 예수의 이름을 증거하고 예수의 십자가를 증거하기 시작했는데 교회 성도들은 자기를 멀리 배척을 해요. 그리고 자기가 알았던 유대인들을 자기를 죽이기로 배신감을 갖고 그를 핍박하기 시작합니다. 자기가 변화돼서 예수의 이름을 증거하면 수많은 열매가 맺힐 줄 알았어요. 자기가 예수를 진멸하고 복음을 배척했던 자신이 변화되었다고 예수의 증인이 되면 자기와 함께했던 유대인들도 변화돼서 예수를 믿고 회개할 줄 알았습니다. 그런데 실제에는 아무런 열매가 없고 오히려 자기를 배척하고 오히려 자기에게 등을 돌리고 오히려 자신을 죽이려고 해요. 이때 사울의 입장은 어땠을까요? 내가 예수를 전하면 크게 부흥이 일어날 줄 알았는데, 내가 예수의 복음을 전하면 안 믿던 자들도 금방 회개할 줄 알았는데, 내가 예수의 복음을 설교하면 베드로가 설교 한 번에 솔로몬 행각에서 삼천 명이 회개하고 오천 명이 주님께 돌아왔듯이 나도 그런 역사와 기적이 일어날 줄 알았는데 현실 세상에서는 냉무해요. 그리고 유대인들은 자기를 죽이려고 해요. 이때 사울의 입장이 어땠을까요? 내가 열심히 복음을 전하면, 내가 최선을 다하면 수많은 열매가 있을 줄 알았는데, 그리고 칭찬받고 위로받고 격려받을 줄 알았는데 오히려 냉모, 배척, 배신, 살해 혐의, 핍박, 협박, 이런 것들을 당해요. 사울이 이때 어떤 입장을 갖게 되었을까요? 제가 아는 한 후배 목사님이 하루는 만나자고 해서 나가서 같이 밥을 먹고 차를 마시는데 그날따라 어깨가 축 처져 있고 그 후배 목사님답지 않게 한숨을 계속 쉬어요. 그래서 제가 물어봤어요. 목사님 무슨 일인데 좀 얘기를 좀 해봐. 평소 너답지 않다. 왜 이렇게 어깨가 처졌어? 우리가 여러분 어깨가 처져 있잖아요. 한숨 쉬잖아요. 주님께서 그렇게 걱정하셔요. 주님께서 그렇게 걱정하시고 안쓰러워하세요. 제가 계속 물어봤더니 그 후배 목사님이 뭐라고 하냐면, 목사님, 사실 제가 교회를 개척할 때 저는 삼 년 안에 자립교회 될 줄 알았어요. 오 년째가 되면은 그래도 오십 명은 모일 줄 알았어요. 그리고 제가 한 칠 년쯤 목회하면 선교사를 파송할 수 있는 한 백 명쯤 모이는 그런 교회가 될 줄 알았어요. 십 년쯤 되면은 한 오십 명 정도 분리 개척시키고 저는 그렇게 멋지게 목회할 줄 알았어요. 근데 십 년이 지났는데 저는 아직도 제자리 걸음이에요. 제가 목회를 제대로 하고 있는지 모르겠어요. 그럼 한숨을 쉬는 거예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어떻게 우리 나름대로 내가 그린 인생의 밑그림, 내 계획대로 잘 살아내셨고 멋진 그림 그리고 계십니까? 삼 년이면 그래도 좀 괜찮은 차 한 대는 굴리고 있을 것 같고, 칠 년이면은 아파트 대출금은 다 갚을 것 같고, 십 년쯤 됐을 땐 또 어지간히 통장에 돈도 모으고 자녀들도 다 시집장가 보내서 내 노후는 이렇게 준비해야지, 나는 이런 여생을 살아야지, 나름대로 세운 내 마스터 플랜, 그 계획대로 잘 진행하셨고 내가 그린 밑그림대로 멋진 그림 그리셨습니까? 오늘 말씀 봤더니 사울은 예수를 만나고 오히려 세상의 성공으로부터 점점 멀어지기 시작해요. 세상의 인정, 세상의 존경, 장래에 촉망받았던 모든 것들로부터 점점 멀어지기 시작합니다. 그런데 신기하죠? 예수를 처음 만났을 때 자신이 삼 년 동안 아라비아 사막에서 칩거했을 때, 여러분, 이 아라비아 사막에 물이 풍족했을까요? 먹을 것이 풍족했을까요? 사울을 위해서 편안하고 안락한 그러한 집이 제공되었을까요? 아니요. 이 삼 년 동안 사울은 마실 것, 먹을 것, 그리고 자신이 기거해야 될 것, 아마 생존과 싸우면서, 그러나 그곳에서, 그러나 인생의 해답, 인생의 정답, 예수의 복음이 길이고 예수의 복음이 진리이고 예수의 복음이 생명임을 그는 깨달았을 것입니다. 오늘 우리가 함께 읽은 삼십 절 말씀을 보면 예루살렘에서도 유대인들에게 생명을 위협을 느낀 사울은 자신의 고향인 길리기아 다소로 도망가게 됩니다. 낙향을 하게 돼요. 그곳에서 바나바가 자신을 불러주기 전까지 십사 년 동안 자신의 고향인 다소에서 아무도 알아주지 않고 아무도 찾지 않고 아무도 인정해주지 않는데 십사 년의 시간을 칩거하게 됩니다. 사울이 이 시간 동안 어떤 인생을 살았을까요? 불러주지 않아도 알아주지 않아도 내가 그림대로 내 계획대로 자신의 인생이 사라지지 않아도, 그러나 이 십사 년 동안 사울은 내게 주신 그리스도의 십자가를 매만지고 닦고 부둥켜 안고 빛나게 했을 것입니다. 사울이 가는 곳마다 그리스도께서 보내주신 성령이 인도해 주시는 곳마다 핍박과 박해가 있지만 포기하지 않고 오히려 당당할 수 있었던 이유, 돌에 맞고 옥에 갇히고 매를 맞고 순간 모욕과 망신과 체면이 구겨지는 그런 일을 당해도 사울이 당당하게 그리고 성령의 역사와 기적을 일으킬 수 있었던 이유는 무엇이냐? 우연이 아니라 다소에서 십사 년, 아라비아 사막에서 삼 년, 사울은 내게 주신 십자가를 부둥켜 안고 그 십자가를 닦고 그 십자가를 매만지고 십자가만을 바라봤기 때문에 사울은 가는 곳마다 성령의 역사가 함께하는 그런 사역을 감당하게 된 줄 믿습니다. 아무도 알아주지 않아도, 아무도 지켜보는 사람이 없어도, 내가 인정받지 못하고 존중받지 못하는 그러한 멋진 삶이 되지 않아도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십자가 붙들고 십자가와 동행하는 십자가의 삶이 되시길 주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오늘 말씀 정리하겠습니다. 제가 처음 목회를 나갔던 곳은 대천 앞바다에서 배 타고 한 시간 가는, 하루에 배가 한 대 있는, 안개가 끼거나 풍랑이 일면은 한 삼, 사일씩 배가 안 뜨는 녹도라는 작은 섬마을에 있던 녹도교회라는 교회였습니다. 참 이쁜 교회고 이쁜 섬마을이었어요. 하루는 가을 햇살이 너무 아름답고 바다가 너무 이쁘고 푸른 하늘이 너무 멋져서 제가 섬 주변을 산책하고 있는데 갯바위에 피어있는 작은 국화 한 송이를 보고 그냥 지나치지 못하고 제가 발걸음을 멈춰섰습니다. 갯바위에 작은 흙 한 줌에 꽃을 피워놓은 그 국화꽃이 예사롭지 않게 보이는 거예요. 그래서 그 자리에서 무릎을 꿇고 꽃을 바라보며 하늘의 하나님에게 제가 이렇게 기도했습니다. 하나님, 갯바위 사이에 작은 흙 한 줌, 그 흙 한 줌을 뿌리로 움켜잡고 꽃 한 송이 피울 수 있다면 아무도 봐주는 사람이 없고 아무도 여기에 꽃이 핀 줄 모르는 이 꽃 한 송이처럼 하나님 저에게 흙 한 줌 허락된다면 그 흙 한 줌을 터전 삼아 뿌리를 내리고 하늘에 있는 하나님을 바라보는 그런 목회를 하겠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아무도 알아주지 않고 봐주지 않아도 우리는 우리의 삶의 터전에서 우리의 뿌리로 그 한 줌을 움켜쥐고 한 송이 꽃을 피우는 그런 인생, 그러한 신앙을 여기까지 살아왔습니다. 저는 우리 남문재단이 그러한 꽃들이 하나 하나 모여서 못자국 난 손, 피 묻은 손, 예수님께서 그 손으로 아름다운 남문제단이라는 화병에 멋지게 꽃꽂이 하신 그러한 꽃들로 아름다운 향기와 아름다운 화음이 울려나는 그러한 꽃들이 모인 제단이 되기를 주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오늘 찬양대에서 특별 찬양해 주신 행복이라는 곡처럼 화려하지 않아도요, 빛나지 않아도 여러분 믿으십니까? 우리는 하나님께서 꽃 피우신 아름다운 하나님의 꽃들입니다. 우리 주눅 들지 말고 한숨 쉬지 말고 고개 숙이고 어깨 숙이지 말고 당당하게 우리 모두는 아라비아에서의 삼 년의 시간, 다소에서의 십사 년과 같은 시간들을 잘 버티셨어요. 잘 견디셨어요. 잘 이기셨어요. 그 시간 동안 우리 모두 십자가 부둥켜 안고 여기까지 왔습니다. 이제 우리 하나님의 꽃 한 송이로 피어나시기를 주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오늘 말씀 위에 잠시 기도하는 시간 갖도록 하겠습니다.